뽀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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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고기. 뽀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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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뇨. 볼베로 몸 좀 풀어볼까? 아싸, top이다. 근데 일 픽이네. 이럴 때는 당당하게 픽해. 야, 되게 픽미당. 잭스 나오면 나 망해. <laughs> 잭스 나오면 져야지. 야, 탑베인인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야, 망했다. 다찌 할까?
Oh no.
전번지 랭검 든다. 어, 아닌가? 베인 아닌가? 가봉이가 나오네? 어, 그러네. 당겐지 밴했길래 top인 줄 알았지. 임마! 그래 안 그래? 씨. 토달지 마. 급발진. <laughs> 아, 탑가렌이네요. 다행이다. 그럼 경관 들어야지. 아, 탑베인이잖아!
Oh no.
<laughs> 아, 탑베인이잖아. 람머스는 뭐야? 왜 저래? 유치아 텔인데 람머스? 심지어 룬도 포식자예요. 뭐지? 볼베 거야. 던지나 가보자? <laughs> 좋은 생각이야. Good idea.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던지, 오, 한 입만 주세요! <laughs> 이게 웬 떡이냐? 우후!
퍼스트 블러드.
<laughs> 이게 웬 떡이냐?
미니언 생
람머야, 참지 마! 야, 너 세상에 불만이 많았구나! 또 나 기다려보자, 이러네. <laughs> 그래, 그래. 우리도 조심, 오케이. 아, 인정 승리가, 오, 한 입만 주세요. 어이구, 자, 여기 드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아, 오늘도 원딜이 먹어야지. 야호. <laughs> 아, 웃기네. 아야, 경험치라도 먹자. 아, 개 아프네. 근데, 근데 난 슬프다. 경험치도 못 먹어. <laughs> 오, 야, 람모야! 람모야! <laughs> 내가 힘들어하는 걸 알고 와줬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니, 람모야. 이런 맞춤 서비스까지? 그래, 이기고 싶을 텐데. 오케이, 두 개 먹었고.
록스베인에 힘들어하는 볼베에게 재난지원금 지급.
<laughs> 그런 건가? 고마워요. 야, 지금. 아, 나 지금 씨에스도 못 먹어. 아우, 힘들어.
왜 저란머스가 나나팀에 없고 저기에 있을까요?
어, 람모야, 안녕. 아야야야야.
아깝다.
아야야야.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어, 킬초하는 건가? 아, 킬초하는 건가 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베인이 먹어버렸네. 아, 야, 이 친구는 그 와중에 치사한 짓 하고 있네. 그래도 이로 대포나 먹어줍시다.
가는 중. 샤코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이건 잡겠다. 오케이. 어, 자크가 먹었네, 근데. 이게 게임인가, 근데? <laughs> 아니, 베인아, 그 치사한 짓거리 하고 있으면은 나도 치사해지는 수밖에 없어. 그래, 나도 저런 트롤을 만나면 기분이 나쁘겠지. 하지만 어쩌겠어. 탑베인을 만났는데. 그것 또한 자연스러운 일. 아니, 이따구로 하는 건 실화냐고, 진짜. <laughs> 진짜 악랄하다. 와, 진짜. 진짜 게임 더럽게 한다. 어, 잠깐만. 어, mana가 없어. 아, 씨, 근데 이러면은 베인이 자꾸 킬 먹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아, 집 갔음.
어 근데 볼베 킬초로 베인은 무한으로 즐기는 삼백 원 리필.
아, 고래 꼼선이 삼백 원성이다. 그니까. 근데 어차피 람머스 없었어도 상황은 똑같아요. 어, 람머스 아니었어도 어차피 씨에스 못 먹고 프리징 당하는 건 똑같긴 한데, 아, 이거 계속 오네, 근데. 아, 이거 어떡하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람머가 계속 다니면서 못 다닌다고? 음, 그러니까 이거 이러면은 잘못하면 우리 팀끼리 분열 나는데.
Oh no.
top 한 번만 봐주지. 마오카이가 왔네. 근데 이거 우리의 이속으로 가능하냐? 와, 이거를 온다고?
적이 미쳐 날뛰고
와, 이거 진짜, 아니, 람머가 게임을 제대로 하는 느낌인데, 거의? 아니, 뭐야, 이거. top 진짜 말라 죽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람머가 하네. <laughs> 람머가 하네. 볼베 냅도가 아니라 딴 데 이득도 못 보면서 한번 오지. 초반 베인 킬 준 게 잘못이라고? 아니, 람머가 오는데 어떡해! 아니, 다이, 다이브를 당하는데 오케이. 아, 우리끼리 싸운다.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지는 거구나, 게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닌데. 할만하다.
학살 중 포탑이 파괴되
어, 내 거 맞았다. 근데 애들도 이제 <laughs> 야, 이거 잘못하면 진다 이걸 알아가지고 집중해서 하네. 오케이, 좋아요. 개빡게 많은 중 갑자기. 어, 애들도 아는 거지. 이런 거 지면 안 된다 이거를. 어, 정신 차렸어. 사실 람머의 진짜 숨은 뜻은 이런 게 아니었을까? 허허허허. 얘들아, 어떤 상황에서도 긴장을 잃으면 안 된다. 어? 뒤봐줄게 미포. <laughs> 이거 봐봐, 우리 답답하는 거. 아이고, 근데 이게 죽었네. 거리 조절 좀 해. <laughs> 아, 탈 데가 없어 근데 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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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저 공포 때문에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오, 맘바. 오케이. 우리 원딜이 없어가지고. 진짜 이 게임 이렇게 <laughs> 힘들 게임이냐? 아, 처음에 진짜 람머스 던질 때 진짜 싱글벙글 했었는데. 그래, 이렐리아의 선견지명이 맞았어. 흠. 야, 내가 가렌 데리고 있으면 괜찮지 않냐, 얘들아? 근데 가렌도 완전 딜템이라 좀 말랑말랑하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나한테 들어올 것 같은데?
학생 중입니다.
죽었어, 임마. 임마. 나이스. 까불고 있어, 이씨. 어, 좋아. 베인까지 이제 마무리했고. 이러면은 우리 애들 미드 밀고 나는 계속 top 밀고 가면 될 것 같네요. 음. 여기서 뭐라도 하나 잡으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빼네. 뺄각 보고 있긴 한데. 오호.
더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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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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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오케이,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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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야, 끝내자, 끝내자. 와, 이 게임을 이십칠 분을 하고 있었네. 와. 왜, 람마 잘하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와, 람마 때문에 질 뻔했네. 와, 야, 이게 이십칠 분 게임을 할 거였냐? 진짜? 대박이다. 와, 여러분 진짜 트롤이 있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진짜 아찔했다. 람머 잘하는데? 오히려 이거 심리전이야. 와, 이렐 좌의 선견지명 이렐 드리겠습니다. 람머스 칭찬 주고 싶대. <laughs> 우리 팀 너무 못하는 거 아님? <laughs> 레알.
어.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진짜 타이푼 다나스님 천 감사합니다. 람머스 십오 데스 미만이면 성공한 거지. 고생했어.
미션 성공.
아, 짜은니. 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라인전 승리한 거 맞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만원 승리로 해주셨네. 승리인가? <laughs> 이거, 이거, 저거 실패할 거, 아니, 성공할 거 실패하고 실패할 거 성공했으니까 뭐 쌤쌤이네요. <laughs> 이게 실, 이건 실패인데. <laughs> 예, 아, 게임 이겨서 다들 그래도 훈훈하게 끝냈다. 중간에 진짜 자크랑 이렐이랑 다 진심 빡쳐하는 것 같았는데 다행이네. 어. 와, 람모 진짜 어질어질하다. 근데 진짜 잘못하면 질 뻔했어요, 사실. 진짜 조금만 더 방심했거나 아니면 아무튼 좀만 더 방심했으면 졌을 것 같아, 이거. 그러니까 처음에 다이브 쳐주길래 아, 이걸 킬초도 하는 겸 나 킬 줄라 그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계속 람머스를 죽이면은 나는 맛없는 돈을 먹고 나는 계속 킬초가 되니까 베인은 자꾸 내 거를 먹고 크잖아? 그래가지고 어, 진짜 한 세 번 죽었을 때부터 아차 했었어. 어, 똑똑하네. 똑똑한 친구네.